매매가가 1억 9천만 원에 나와 있고요. 대지 면적은 총 100평, 건축물 면적이 16.3평으로 나와 있는 아담한 소형주택인데요. 앞에 탄금호가 쫙 펼쳐져 있고 골프장 바로 안쪽에 있기 때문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세컨하우스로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물건입니다. 조경이 뭐 그렇게 예쁘게 돼 있지는 않아요. 그냥 간단하게 소나무 몇 그루 식재가 되어 있고요. 대신 좋은 주인을 만나게 되면은 여기도 예쁜 마당으로 탈바꿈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집 앞쪽에 여기 데크 공간이 야, 엄청 넓게 나와 있네요. 거의 이쪽 마당을 데크로 다 덮어버렸어요. 제 앞쪽에 있는 이 거실창 기준으로 완벽한 정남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햇볕이 들어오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. 자, 우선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는 조금 아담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이 냉장고, 자, 요거는 주고 가신다고 해요. 뭐 붙박이장이나 뭐 드레스룸은 별도로 없긴 하지만 안쪽에다가 붙박이장 시공하시면은 열자 정도 충분히 시공이 가능하겠고요. 욕실 폭이 상당히 넓어요. 그래서 이동식 욕조도 하나 갖다 놓고 여기다가 함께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.